안녕하세요. 프리미엄 부동산 전문 채널 집조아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조용한 전원마을의 주택입니다. 산수유 군락지로 유명한 산수유 마을과 차량 7분 거리에 인접한 조용한 전원주택 마을로 봄에는 노란 산수유꽃이 만발한 장관을 즐기고 가을에는 빨갛고 탐스러운 산수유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년 봄에는 이천 백사 산수유꽃 축제가 개최되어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 거리를 제공합니다. 본래 이천군 사면 지역이었으며 새로 터를 잡았다고 하여 새터 또는 신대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집 앞마당 텃밭 가꾸기는 흙을 만지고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성취감과 만족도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정신적, 육체적 건강과 함께 소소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대지 150평의 면적에 예쁘게 지어진 2층 주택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으며 지하수 사용 등으로 주택관리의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당에서 단차로 구분된 현관과 데크로 시공된 현관 앞 테라스 공간이 야외에서의 여유로운 휴식과 생활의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채광 좋은 거실과 주방은 개방형으로 연결되어 생활을 편리하게 합니다. 1층에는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큰 방이 있으며 화장실, 다용도실 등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있으며 안방 기준으로 남향의 채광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욕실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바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정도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1층과 유사한 크기의 거실이 있으며 두 개의 작은 방 그리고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지만 벽면에 얼룩들이 균일하게 있어 누수 여부의 검사를 해보고 문제가 있다면 보수 후 도배와 장판 정도를 시공해서 입주하기를 추천드립니다. 2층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야외 베란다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베란다로 야외의 주거생활에 대한 다양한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며 막힘없는 뷰로 자연을 보면서 힐링되는 전원생활의 경험을 100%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은 퇴직 후 전원생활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수도권 근교의 별장과 같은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 매매 2억 5,600만 원의 초급매 매물로 대지 150평의 관리 상태 좋은 2층 전원주택을 이런 가격에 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듯 합니다.